어, 앞 전기차 브레이크 등이 왜 안 들어오지? 혹시 정체된 도로에서 이런 아찔한 경험 당신도 있으신가요? 오늘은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이걸 바탕으로 좀 깊게 파보려고 하는데요. 국산 전기차가 특정 상황에서 감속하는데도 브레이크 등이 안 켜지는 문제, 그 원인이랑 파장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문제가 사실 꽤 중요하죠.
특히 그 원페달 드라이빙 기능 쓸 때 더 그렇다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가속 페달 하나로 가속하고 또 감속하고 정차까지. 편하긴 정말 편한데,
네, 그렇죠. 회생제동으로 에너지 효율도 높여주고요.
근데 이 편리함 뒤에 이런 위험이 있었다니, 음, 좀 놀랍네요.
네.
아니, 분명히 속도는 줄어드는데 브레이크를 밟는 것처럼요. 근데 왜 뒷차에는 제일 중요한 신호인 브레이크 등이 깜깜무소식일까요? 자료 보니까 이게 뭐 기술 결함은 아닌 것 같던데요.
네, 맞습니다. 그게 핵심인데요, 바로. 국내 법규에 원인이 있었습니다.
법규요?
네, 현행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 성능 기준 규칙, 이걸 보면요. 브레이크등 점등 조건이
음, 약간 해석의 여지가 있었어요. 가속 페달을 놓았을 때 강한 회생제동이 걸리는 경우, 뭐 이런 식으로요.
아, 가속 페달을 완전히 떼지 않으면
그렇죠. 페달에서 발을 완전히 안 뗀 상태에서 회생 제동만으로 감속할 때는 브레이크 등이 안 켜져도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
허...
그래서 현대, 기아 같은 국내 제조사들은 이 규정에 맞춰서 전기차를 만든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이 현상이 사실은 법규를 잘 지킨 결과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와, 법을 지켰는데 안전 문제가 생긴다니. 이거 정말 예상 밖인데요?
네, 좀 아이러니하죠. 운전자 입장에서는 규정보다는 당장 내 안전이 중요한데 말이에요. 근데 자료 보니까 해외는 좀 다르다고요? 수입차들은 괜찮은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미 이런 점을 고려해서 규정을 바꿨어요.
어, 거기는 어떻게 다른데요?
그래서 볼보나 벤츠, 비엠더블유 같은 수입 전기차들은요, 회생제동만으로 감속하더라도 그 감속 정도가 일정 수준 이상 되면요. 그러니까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는 거랑 비슷하게 속도가 줄면 그냥 브레이크 등이 켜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아하.
에프티에이 협정 때문에 그런 차들이 국내에도 들어올 수 있었던 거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똑같은 전기차인데도 국산차랑 수입차는 도로 위에서 브레이크등 켜지는 방식이 달랐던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기술 문제가 아니라 규정 해석이나 적용의 차이였다는 게.
어, 이제 좀 명확해지네요.
네.
그럼 이거 해결하려는 움직임은 당연히 있겠죠? 가만히 둘 순 없을 텐데요.
네, 다행히 국토교통부에서도 이 문제를 알고 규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주신 기사에도 나왔듯이 작년 하반기까지 규정을 개정하고 올해 초부터 출시되는 차부터 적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어요.
오, 드디어 바뀌는군요.
네, 일정 수준 이상 감속도에서는 회생제동 시에도 제동등이 켜져야 한다. 뭐 이런 내용이 포함될 걸로 보입니다.
아, 그럼 이제 좀 안심하고 다녀도 되는 걸까요?
아, 근데 그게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완전히 안심하긴 아직 이릅니다.
네, 왜요?
중요한 게 이 개정된 규정이 새로 나오는 차부터 적용된다는 거예요.
아, 그럼 기존 차들은요? 이미 도로에 다니고 있는 차들은?
네, 이미 생산됐거나 뭐 규정 개정 이전에 만들어진 국산 전기차에는 이게 소급 적용될 가능성이 낮아요.
아이고.
그러니까 당분간은 여전히 음, 브레이크등 미점등 문제가 있는 차들이 도로 위에 같이 다닐 거라는 거죠.
그럼 계속 조심해야겠네요.
네, 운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계속 필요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차가 스르륵 속도를 줄이는데 브레이크 등이 안 켜진다. 정말 당황스럽잖아요.
그렇죠. 사고 나기 딱 좋죠.
네, 그래서 일부 전기차 운전자들 커뮤니티에서는 뒤차 배려해서 일부러 브레이크 페달에 살짝 밟아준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아, 일부러요. <laughs> 참. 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 국산 전기차 원페달 드라이빙 할 때 브레이크등 안 켜지는 문제는 기술 자체가 아니라 현행 법규랑 기술 발전 속도 사이에 좀 간극이 있었기 때문이고, 규정 개정으로 신차부터는 해결되겠지만 기존 차 운전자들은 당분간 계속 주의해야 한다.
네, 그렇죠.
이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기술 발전 속도를 제도가 제때 못 따라갈 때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뭐랄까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또 안전이랑 바로 연결되는 문제니까요. 빨리 제도를 정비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이미 운행 중인 차들에 대한 기술적인 보완책 같은 것도 같이 좀 고민해봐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 외에도 이 문제가 우리한테 또 다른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새로운 기술이 편리함이나 효율성 같은 좋은 점을 가져다 주지만 그 이면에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안전상의 허점은 없는지, 아니면 기존 시스템하고 충돌하는 부분은 없는지 이런 것들이요.
네, 중요한 지적입니다.
기술이 발전하는 것만큼이나 그걸 받아들이고 사용하는 우리 사회의 준비, 그리고 제도적인 유연성 같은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